파묵칼레와 히에라폴리스 튀르키예. 파묵칼레 목화의 성. 기원전 2세기에 발견된 온천 석회 성분이 포함된 35, 6도의 지하수가 수천 년간 흐르면서 산이 석회질로 덮여서 하얀 빛이 나요. 파묵칼레 목화 꽃말은 어머니의 사랑, 부드러움, 그 성스러운 땅에 세워진 히에라폴리스. 파묵칼레 언덕에 세운 성스러운 도시 히에라폴리스. 2세기 로마 14대 군주 하드리안 누스가 건설한 히에라폴리스. 해발고도 600m로 인간이 살기 좋은 이상적인 공간 히에라폴리스. 그곳의 원형 극장은 1만 5천에서 2만 명의 관객을 수용하는 대단한 공간입니다. 원형 극장으로 파묵칼레가 있는 향입니다.
멋있네. 극장하네 정말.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와 그의 연인 안토니우스가 방문했다는 파묵칼레. 파묵칼레의 옛 지명인 히에라폴리스. 신전과 원형 극장 매혹적입니다. 파묵칼레가 있는 데니즐리주의 주장 수탁 30초에서 1분 동안 쭉 우는 수탁. 파묵칼레여 영원하여라.